네, 안녕하세요. 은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. 시간은 지금 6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 간만에 수락산역으로 나왔어요. 네, 수락산역에서 간만에 대기해 보려고 나왔고, 콜 잡는데 얼마나 <laughs> 시간이 걸릴지. 금요일은 콜이 좀 늦게 터지죠. 네, 그래서 되게 늦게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대기 초반에 잡을 수도 있는데, 일단 저기 도봉동에서 버스 타고 넘어오는데 이쪽 수락산역으로 도봉동에서 하남 가는 콜이 38,000원 떴었어요. 근데 시간이 50분이 넘게 <laughs> 걸려가지고 그 콜은 안 잡았고, 날씨가 좀 흐리네요. 우산은 안 챙겼는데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래 죽었습니다. 지금 한 2시간 정도 대기했고요. 콜 진짜 없네요. 요 콜 잡고 지금 출지 가고 있습니다. 횡단보도 바뀌어가지고 지금 뛰고 있고요. <laughs> 2시간 대기하면서 자배가 두 개 들어왔나? 네, 저기 419 뜻탑 있잖아요. 수유동 쪽. 그거 2만원 하나 들어오고, 그리고 그 인천 작전동, 계양구죠. 작전동이 45,000원이 자배 딱 들어왔는데 한 번 울리고 딱 보니까 일고인데 바로 빠졌어요. 예. 그 콜도 못 잡고 요 콜 이동탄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이동탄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이제 산척동, 이동탄 산척동 왔습니다. 콜 울리는데 요거 그냥 갈게요, 바로. 네, 여기 태전동 왔는데 시간대가 시간대라 그런지 콜들이 좀 있어요. 예, 콜도 좀 보이는데 대기해서 또 콜 잡아 보겠습니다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이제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먹자예요, 먹자. 예, 이쪽에서 택시도 보통 이쪽에서 하고 콜도 이쪽에서 나오죠. 예, 대기해 볼게요. 요 콜 잡았습니다. 고양시청 부근 일산 가는 콜 잡았어요. 일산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여기 성사동으로 나오네요. 예, 성사동 쪽 왔고요. 지금 고양시청은 이쪽에 있고, 제가 지금 있는 데서도 콜이 뜨문뜨문 떠요. <laughs> 제가 이쪽에서 잡아본 적도 있는데, 콜 보면서 좀 대기해 보겠습니다. 이쪽에 이제 원당시장 있고, 덕양구청 쪽으로 좀 내려가도 되고요. 이동해도 되고요. 예. 일단은 콜 보면서 이동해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지도 보여드린 대로 이제 덕양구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 좀 봤어요. 근데 이제 파주 들어가는 콜 뜨고, 그리고 여기 시흥동, 금천구 시흥동 가는 콜 3만원짜리 하나 있었고, 은평구청 쪽, 은평구 가는 콜이 2만원짜리 하나 있었고, 근데 그런 콜들은 안 잡았고 다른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양평역 가는 콜입니다. 양평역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경기도 양평 아니고요. <laughs> 영등포구 양평동 왔습니다. 양평역 인근이고요. 제가 이쪽 양평 쪽에서도 콜을 몇 번 잡아본 적이 있어요. 사실 뭐 이동을 한다면 5호선 타고 여의도 가면은 괜찮죠. 콜 울리는데 화도로 갈까요? 아, 좀 고민되네요. 네, 고민하다가 <laughs> 그냥 잡았습니다. 예. 일단 뭐 대기해도 5만원 이상 콜이 잘 나올 것 같진 않아가지고 그냥 잡았어요. <laughs> 여기 화도, 금요일이라 가서 콜이 좀 떴으면 좋겠는데 화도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남양주 화도 왔습니다. 출발할 때 출발지가 좀 생각보다 좀 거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걸어갔는데 또 정문이 막혀 있어가지고 이제 문이 잠겨서 후문 쪽으로 돌아가느라고 좀 더 시간 걸렸고요. 그리고 대기가 좀 있었어요. 한 7분, 8분 정도. 네, 지하주차장에서 좀 기다렸고, 지금 시간 1시 정도 됐습니다. 1시 화도 <laughs> 탈출할 수 있을지. 보니까 이제 지금 먹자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는데, 그 먹자 쪽에서 강남 망우 해가지고 택틀 구하시는 기사님도 계세요, 벌써. <laughs> 일단은 먹자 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동하고 있고, 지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화도 IC 나오는 데에서 바로 인근이더라고요. 예. 여기 있고 이제 먹자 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어요. 걸어서. 이쪽이 먹자죠. 걸어가고 있고, 여기 보면은 여기 심석 중학교, 초등학교, 고등학교 다 있잖아요. 이쪽에 또 공영주차장도 있고, 이쪽에서도 콜 잡아봤죠. 그리고 이쪽에도 조그맣게 또 주차장이 하나 있어요.
거리가 2km 정도 돼요, 도보로. 예, 이동하면서 콜 보겠습니다. 예, 제법 대기를 했습니다. 예, 30분 좀 넘게 대기했고요. 콜만으로 한 4, 5km, 그리고 그 카카오로 9km, 카카오로 9km에 중계동 가는 콜이 떴어요. 중계동 가는 콜이 4만 몇천 원 시작했나? 그래가지고 많이 올라가지고 나중에는 6만 원도 넘어갔어요. 근데 택시비를 계산해보니까 15,000원이더라고요. 15,000원에 그 가는데 시간은 뭐 금방 가요. 11분 정도 걸리던데, 좀 멀리서 뜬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택시를 쏠까 하다가 여기 현금 콜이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만약에 카드 콜이었으면은 택시 탔을 것 같은데 현금 콜이어가지고 안 잡았습니다. 예, 근데 바로 빠졌어요. 어차피 고민하는데 바로 빠져가지고 그 콜은 이제 안 잡았고, 대기하다가 삥콜도 두 개 떴어요. 15,000원짜리 콜 두 개. 그냥 완전 인근 그냥 가까운 데 가는 콜. 그 콜들 안 잡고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콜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그래도 티맵이 살려주네요. <laughs> 양주 고읍동, 예, 고읍동 가는 콜이에요. 고객님 통화해보니까 출지가 지금 여기가 아니고 오히려 더 가까워요. 제가 있는 데에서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심석고등학교 맞은편 쪽에 있는 그 먹자 쪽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고읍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예, 양주 고읍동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동탄도 갔다가 경기 남부, 경기 북부 양주도 오네요. 다행히 화도에서 탈출했고요. 오면서 또 손님이랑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. 예. 이렇게 지역대가 비슷해가지고 뭐 지역 얘기도 하고요. 뭐 별내랑 뭐 노원구 쪽이랑 지역 얘기도 좀 하고, 예전에 잠깐 대리운전도 하셨대요. 예, 거의 뭐 2000년대 하셔가지고 그때 있었던 에피소드 말씀해 주시고, 그때 또 뭐 손님한테 맞았던 적도 있다고, 예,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왔고요. 여기 이제 고읍동인데, 의정부 가는 콜이라도 떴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고읍동이고요. 위쪽에는 이제 옥정동이 있고, 이쪽이 또 양주 이제 고읍동 먹자죠. 이렇게 있는데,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의정부 가는 셔틀도 있을 거예요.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잘 안 타죠, 셔틀. <laughs> 대기해 볼게요. 아, 투루카가 딱 한 대가 있네요. <laughs> 타고 가면은 금방 집에 가죠. 예, 대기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시간이 이제 3시가 거의 다 돼 가는데요. 아, 콜이 안 뜨네요. 예. 저기 그 양주 그 깊은 쪽 있잖아요. 뭐 광적 이런 데 두 개 정도 떴고, 그 말고는 저기 생연동, 동두천이죠. 생연동 가는 게 2만 포인트가 25,000원 하나 떴는데, 예, 그건 안 잡았습니다. 거기 가면은 이제 거의 무조건 첫차각이라서 <laughs> 투루카도 없고요. 그래서 지금 투루카 타러 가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이제 투루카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일단은 투루카 타고 동네로 넘어갈게요. 투루카 타고 요거 그 카카오로 서울시에 반납으로 빌려가지고 좀 할인 받아서 4,260원 들었습니다. 더 천천히 온 게 이 차 앞범퍼 쪽에 데미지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그 이제 운전석 쪽에 범퍼가 살짝 이렇게 벌어져 있어가지고 속도를 많이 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천천히 왔고요. 투루카 이용하시거나 뭐 렌트카 이용하실 때도 이 데미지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방학동으로 왔고요. 일단 영상으로 찍을게요. 아, 마침 버스가 또 곧 오네요. 예. 저는 이제 여기서 방학동에서 조금 더 도봉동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 방학동이에요. 저기 뒤에가 이제 투루카 반납한다고 이제 길 건너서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다행인 게 비가 군데군데 왔는데 계속 비 오는 걸 좀 피해 다녔어요. 다행히. 운행 중에도 좀 비가 오는 지역이 있었고, 근데 우산을 안 챙겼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<laughs> 비를 안 맞아가지고 아까 거기 그 화도에서 조금 맞았습니다. 그래도 막 젖고 그러진 않았고요. 다행히. 오늘 경기 남부, 북부, 여러 군데 다녔네요. <laughs> 오늘은 이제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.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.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 총 6콜 탔고요. 순익 23만원 정도 했네요. 순익 20만원 넘기는 거를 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오늘 좀 단가 그래도 좀 굵직굵직한 콜들이 운 좋게 또 바로바로 좀 떠줘가지고 연계가 좀 잘 됐죠. 예. 여기 동탄 내려가서 산척동에서도 바로 태전동 콜 잡아가지고 이동했고, 태전동에서도 일산 가는 콜, 고양시 가는 콜을 또 금방 잡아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가지고 또 매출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